오늘은 슬레이트 운전유씨 게임 서울인데 서울을 해보겠습니다. 우차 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일단 다 가지고요. 계속 갑니다. 많이 가면 그 전기차를 뽑았을 때요. 여기 그 있잖아요, 여러분. 있잖아요, 그 전기차 있대요. 어, 찾았다. 내려요. 여기 있잖아요. 여기 여기요. 여기요. 일단 계속 타게 됩니다. 잠깐만요. 이거 전기차인데 전기차는 현대입니다. 현대는 가장 있겠죠? 어, 어 다시 처음 가위. 맨날 이래요.
로또는 당첨.
미안해, 실수로 광고 나왔습니다. 자전거 있잖아요. 여기 어, 차 엄청 나왔어요. 차 사야 돼요. 돈 사야 돼요. 테슬라 있대요. 이거요, 테슬라. 어, 테슬라, 여기 다, 여기 테슬라인데, 테슬라, 테슬라인데, <laughs> 테슬라는 이제 가입입니다.
집에 한 시간 남았네?
딱,
햇빛 좋아. 와. 옥상 따뜻한데?
일단 여기 차 선택돼요. 이게, 이걸, 이걸요. 이걸요. 플레이 시작을. 정으로, 이게, 다시 해볼게요.
로또는 당첨.
광고, 광고 나왔습니다. 차들이 또 있습니다.
선우 이거 왜?